안녕하세요. 까만봉다리입니다. 아, 이번에 일곱 통 채밀 낸 거, 예, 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세 번째 찌꺼미 내린 거고요. 이거는 지금 네 번째째 들어갔습니다. 통이 네 번째 들어갔습니다. 꿀 잘 나오네요. 아, 색깔도 좋고 찐득하니, 예, 수분이 잘 날아간 것 같아요. 수분 함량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찐득하니 이거 생각보다 좋네요. 조금만 하면 자꾸 쭉쭉 나오는 거 보면 잘 내려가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이거 하다가 이거 오늘 이거 찢다가 당 딸려 갖고 빅파이 세 개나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세 번째 밀 한 거, 세 번째 밀 한 건데 꽤 많이 나왔습니다. 혼자 들기 벅찹니다. 이거는 이제 형님들하고 가족들 나누어서 잘 먹을 겁니다. 예. 찐득하니 너무 좋네요. 감사합니다. 봉다리였습니다.